저는 평소에 영화를 좀 많이 보는 편이어서 그 영화 추천 알고리즘이나 음악 앱에서 추천하는 노래들이 어떻게 저한테 추천이 되는지가 궁금했어요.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사람들의 행동 패턴을 분석하거나 더 나은 서비스를 만드는 데 좀 힘이 될 수 있다는 점이 흥미롭게 다가와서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한양여자대학교 빅데이터과는 좀 다양한 학문을 접할 수 있는 점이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빅데이터의 중요한 축인 데이터 분석, 인공지능, 데이터 공학까지 폭넓은 기술을 다루며 학생들이 최신 기술 트렌드에 발맞추어 전문적이고 실무적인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특히 실제 기업과의 협업을 통해서 현장 실습 학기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교 밖에서 전공 관련 체험과 실습을 통해 실무에 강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실제 기업과의 협업을 통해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연구실에서 진행한 프로젝트는 그 자체로 실무 경험이었고, 특히 기업이 요구하는 데이터 분석 결과를 제공하는 과정에서 피드백을 받아가며 점점 더 완성도 높은 분석을 할 수 있었던 경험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교수님과의 리뷰 세션에서 진행 방향을 점검하고 개선할 점을 찾는 과정도 정말 도움이 되었어요. 이 경험이 제 커리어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엔 수많은 데이터 중에서 얼마나 의미 있는 통찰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기술적인 역량뿐만 아니라 데이터가 실제 문제 해결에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창의적인 접근법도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환경 문제 분야에서 좀 데이터 기반의 예측 시스템을 개발하는 데 도전하고 싶습니다. 저의 데이터 분석 능력이 이 분야에서 좀 어떤 유의미한 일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알파벳이다. 데이터는 그 자체로 세상의 이야기를 전하는 코드이자 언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알파벳을 가지고 어떤 문장과 스토리를 만들어낼지는 분석가의 몫인 것 같습니다.
라디오와 같은 존재 같습니다. 우리가 항상 듣고 있는 데이터의 파동을 분석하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아내는 과정들이 라디오 채널을 조정하는 것과 비슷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각 데이터의 진폭과 주파수를 잘 맞추면서 점점 더 선명한 해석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걸 쉽게 찾을 수 있게 안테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